관련업계에 따르면 인터넷가입 시 현금 사은품 혜택을 받고자 하는 소비자들의 문의가 증가하면서 인터넷가입 비교 사이트에 대한 관심도 늘고 있다. 이들 중 전국 통신 3사 SK, KT, LG 인터넷가입 신청 및 설치가 가능한 인터넷 플랫폼은 인터넷가입 사은품많이 주는 곳으로 여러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현금 지원 및 지급과 관련된 안정성까지도 인정을 받는 곳이다. 무엇보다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기에 소비자들이 믿고 이용하는 사이트이다. 가장 현명하게 인터넷 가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? 종로구 40대 직장인 한모 씨는 인터넷 가입 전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인터넷을 꼭 필요하지만 다양한 요금과 과장 광고 사은품 지급을 안 하는 업체들이 많다는 직장 동료의 이야기에 더욱 혼란이 오기 때문이다. 고민 끝에 한모 씨는 친구의 소개로 인터넷 가입 비교 사이트에 대한 정보들을 얻고 인터넷 신규 가입 후 설치를 받게 되었다. 상담하면서 어떤 상품으로 가입을 해야 저렴한 비용으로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으며 어떤 혜택을 제공해 주고 사후 관리비는 어떤지 등을 모두 알 수 있어 인터넷 가입 비교 사이트를 통해 통신 재테크를 할 수 있었다고 했다. 인터넷 가입 비교 사이트 인터넷 플랫폼 담당자는 소비자들이 다양한 인터넷 결합 상품을 비교하고 현금 사은품에 현혹되지 말며 상품에 따른 매월 요금이 다르기에 가장 저렴한 상품이나 결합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하였다. 15년 동안 운영하고 있는 인터넷 플랫폼은 높은 현금 사은품뿐만 아니라 정해진 날짜에 사은품을 입금하는 등 이미 소비자들에게 신뢰받는 기업으로 인정받은 바 있다. 또한 후기 이벤트나 지인 추천 이벤트와 같은 다양한 이벤트를 이용하여 추가적인 사은품도 제공 중이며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결합 할인 방법, 제휴카드 할인 방법 등도 안내받을 수 있다. 자세한 내용은 인터넷 플랫폼 홈페이지에서 5036com에서 확인이 가능하다.